안녕하세요. 괴산울엄마 박지혜입니다. 오늘은 프리지아 재배에 관해서 어, 영상을 공유해볼까 합니다. 어, 프리지아의 재배 방법 및 어, 수익이 어느 정도까지 나는지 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정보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저 또한 모든 재배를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정리하는 차원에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비교적 종구 가격이 저렴해요. 그래서 생산비가 적게 들고 처음에 구근을 구입하는 비용을 제외하고서는 이후에 자가 생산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구근 구입 비용이 추가적으로 들진 않는데요. 또한 어, 꽃을 여러 번 수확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긴 수확이 될 거예요. 한 이, 삼 개월. 저는 한 사십 일 정도를 수확을 했는데 어, 보통은 한 삼 개월 정도까지도 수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긴 수확이 될 거고 그만큼 수익성도 나겠죠. 저는 지금 종구를 어, 만드는 중입니다. 어느 정도 수확을 마치고 음, 지금 이렇게 깊게 심겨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또 종구 채취가 아주 쉬운데요. 씨를 확보하는 것도 쉽고 또 수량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제가 이번에 심은 프리지아 품종은 솔레이라는 노란색 품종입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 가격이 그래도 가장 좀 좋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프리지아는 이렇게 오월 중순경에 지금쯤이죠. 씨를 캐고 그리고 사 개월 정도 어, 그늘에 저장을 해놨다가 어, 심기 전에 또 훈연 처리나 저온 처리를 해서 어, 어느 정도 잠자는 씨를 깨워 심는데요. 씨 수량을 보면 굉장히 넉넉합니다. 우선 재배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프리지아 구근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개씩 좀 밀식을 해서 심었는데요. 씨를, 어, 음, 조금 분리를 했다고 했는데 자구와 모구, 어, 조금 분리가 안 된 부분들이 있네요. 심으면서 일일이 분리를 해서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씨 크기별로 자구와 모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엄마 구근 그리고 옆에 이렇게 새끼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이제 자구라고 하는데요. 엄마 구근 같은 모구는 촉성 재배가 가능해서, 어, 꽃대가 제일 먼저 올라옵니다. 그래서 빠른 시기에 출하를 할 수 있고, 자구는 늦게 꽃이 나오긴 하지만 상품성에 있어서는 모구보다 좋습니다. 저희가 다른 농가들에 비해서 파종 시기가 조금 늦었습니다. 씨가 좀 늦게 들어와서 어, 시월 삼일 날, 어, 지금 씨를 파종을 했는데, 보통 심는 시기는 빠른 농가들은 팔월 말에서부터 구월에는 거의 심어요. 근데 저희는 뭐 어차피 씨가 늦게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심는 거고, 심는 간격은 밀식을 합니다. 뭐 한 구멍에 뭐 두 개, 세 개씩 넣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저희가, 어, 모구가 워낙 커서 밀식을 이 센티미터 내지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한 개씩 심었고요. 밀식을 하는 만큼 또 과습하면 또 습해에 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환풍에, 어, 신경을 써줘야 되고 살짝 건조한 듯 키우는 게 좋습니다. 비닐 멀칭 대신에 저희는 친환경제인 액상 멀칭제를, 어, 준비했어요. 다 심고 난 후에 물을 주고 이렇게, 어, 비닐 멀칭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액상 멀칭제를 사용했는데, 어느 정도 해충의 밀식을 줄이고 또 육 개월 정도는 그래도 안정적으로 풀을 잡을 수 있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파종 후 사 일째 싹이 올라온 모습을 군데군데 볼 수 있습니다. 다 나오진 않았어요. 아마 이제 모구서부터 이제 싹이 올라오기 시작할 거고, 그 다음에 자구가 좀 더디게 올라올 텐데, 그래도 이 주 정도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어, 대부분, 어, 심은 곳에서 이렇게 싹이 올라왔습니다. 좀 많이 올라온 부분은 잎이 벌써 갈라지기도 하는데요. 프리지아는 잎수가 한 여섯 장 정도가 되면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어느 정도 정식에서 절화까지 생육 일수는 칠십 일에서 약 백삼십 일 정도가 걸리게 되는데, 이거는 생육 일수는, 어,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에요. 심기 전에 휴면 타파 과정과 또 키우는 동안에 온도 관리에 따라서 생육 일수는, 어, 굉장히 달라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선 저는 프리지아 재배에 있어서 난방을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디게 어떻게 보면 꽃대가 올라온 편이기도 한데요. 파종 후 백 일째 정말 꽃대가 눈에 보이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따뜻하게 키워야, 어, 꽃대가 빨리빨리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인데, 어, 또 장단점이 있어요. 좀 서늘하게 키운 만큼 꽃대가 굵고 또 단단하게 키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온도를 높이면, 어, 생육일수는 좀 앞당길 수는 있겠지만 또 제가 키우는 방식에서는 좀 단단하게 키우는 게 더 목적이기 때문에, 어, 난방을 따로 하지 않고 수확을 합니다. 수확일이 그만큼 좀 더딘 부분들이 그래서 있는 거고, 이월 말부터 본격적으로 수확을 했어요. 이렇게 일 차 꽃대가 올라오고, 어, 이제 수확을 하게 되는 시점인데, 손가락 한 마디 사이즈 정도로의 어느 정도 볼륨감과 이렇게 노랗게 색이 올라오면 가장 수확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더 일찍 좀 수확을 해서 저장해 놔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수량이 많다든지 할 때. 그럴 때는 저장고에 좀 이른 시기에 덜 익었을 때 따놓고 출하시킬 때 좀 물올림을 해서 볼륨감을 키워볼 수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지금 첫 번째 따는 꽃대는 굉장히 시장성이 좋습니다. 가격도 좋고 또 줄기도 굵고 튼실하지만 길이까지 길게 좀 뺄 수만 있다면 어, 그야말로 더 좋을 건 없습니다. 어, 프리지아는 전반적인 시장 가격이 안정적이에요. 어, 어떤 시세에 따라서 변동의 폭이 크지 않기 때문에 어, 정말 따서 내보낼 수만 있다면 무조건 돈이 되는 어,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해보신 분들도 돈 벌려면 프리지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그냥 쉽게 하시는데, 어, 정말 노동력이 그만큼 또 필요한 부분이라 어, 고민은 해봐야겠지만 어, 정말 노동력만 된다면 하루 종일 할 수 있는 작업 중에 하나가 또 이 프리지아 재배입니다. 가볍게 오늘은 한 바구니 따서 묶어볼게요. 프리지아를 한 번도 어, 묶어본 적이 없는 저희 친정엄마의 손입니다. 어, 열 개씩 머리를 맞춰서 어, 묶어보라고 말씀드렸더니 아주 뭐, 어, 능숙하게 잘 해내십니다. 이렇게 열 개씩 가지를 그냥 머리를 맞춰서 방향을 맞춰서 어, 묶어놓고 또 이, 어, 열 개씩 묶음을 다섯 개씩 해서 한 둥치로 만들게 되는데, 특별한 뭐 잎이 없기 때문에 줄기만 있고 또 뭐 잎을 제거해야 된다든지 그런 게 없어서 길이만 맞추고 또 묶기만 하는 과정만 또 해야 되는 부분이어서 어떻게 보면 작업은 되게 단순한데 그래도 손이 많이 가죠. 이 한 단씩 묶은 묶음을 또 다섯 개씩 묶어서 둥치로 만들게 되는데 보통 한 박스에 사오십 개 정도를 넣게 됩니다. 그래서 한 박스당 가격이 보통 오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많게는 뭐 백만 원까지도 가는데 보통 평균적으로는 한 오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 잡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워낙 수량이 많다 보니까 무시할 수 없는 가격인데요. 어, 그래서 뭐 프리지아 한 박스만 만들어서 내보내면 뭐 그날 인건비 뽑습니다. 보통 그런데다가 프리지아는 워낙 수확 기간이 길다 보니까 어, 돈이 안 들 수가 없겠죠. 노동력은 그만큼 많이 필요하지만 안정적인 수입만큼은 보장받는 정말 품목인 것 같습니다.
어, 정말 그 수익은 보장받는 품목인 건 분명한데 그만큼 어, 노동력이 많이 요구되는 품목인지라 요즘 같은 시기에는 또 한번 또 재배에 있어서는 고려해 보아, 봐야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봄의 꽃이라 불리는 프리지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또 다음번, 어, 영상에서도 또 다른 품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